야, 니네가 잘 생각해보면 그 인간의 의사결정이 제 생각해보면 이걸 한다 안 한다 딱 둘 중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네.
그쵸?
보류한다 이런 거.
보류한다는 건 어차피 나중에 이게 잠깐 안 한다고 해서 다음번에 기회가 또 오는 형태로 보면 돼요. 그러면 그 정말 정말 말도 안 되게도 정말로 니네 인공지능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모든 현실에 있는 그 모든 걸 0, 1로 다 표현을 해내는 겁니다. 대박 아닌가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이 논리학이라는 거예요. 잠깐만 얘기해 볼게요. 알겠죠? 그 명제가 P이면 Q이다라는 거죠. 그죠? 이거 내가 왜 하는 줄 알아요? 내가 아파서 쉴 때 자격증 땄거든요.
무슨 자격증이요?
컴퓨터 관련된 그 C 자격증이랑.
하지만 까먹었죠?
네. 아, 그래도 그 큰 틀은 가지고 있죠.
지어나.
예. 근데 그거 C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 자격증 따려면 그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때 이거 이산수학도 공부하고 다시 다 했었죠. 진짜 즐거웠어요. 봐봐요. 근데 P이면 Q이다가 이건데 어떤 의사에 대한 결정을 할 때 이게 참이면 yes 실행, 아니면 no 0, true and false예요.
네.
오케이? 근데 잠깐만 볼게요. 니네 이거 참인 명제는 아까 전에 내가 너무 대충 설명하고 그냥 넘어가서 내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거 니네 참인 명제는 뭘 참이라고 배웠죠? 니네가 이게 뭐가 참이죠?
P면
뭐라고? 그냥 이렇더라고 배운 거 아닌가요?
네.
여기서부터 진짜 오류가 존나 커요. 니네 컴공 가려는 새끼들은 똑똑히 들어. 니네 2학년 전공 과목 중에 이산수학 있다. 그 1단원이 명제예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내가 공부해봐서 알아요. 근데 나는 수학 선생이라 날로 먹었죠. 그죠? 근데 애들은 진짜 좆도 이해 못하던데요. 봅시다. 이게요, 그냥 이렇게 공부하면 좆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뒤에 백그라운드가 좀 있어요. 그게 뭔지를 설명해 볼게요. 근데 그 고교 과정 내에서는 얘를 그냥 뭐라고 설명해놓고 말았냐면, 아, 그냥 P가 Q에 속해 있으면 끝이다 라고 했는데요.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런 말입니다. 반드시 배경 지식에 뭐가 있어야 되냐? 전체 집합 내의 원소에 대해서 이 전체 집합에 있는 원소가요, A, B, C, D 4개가 있다고 칠게요. 됐습니까? 이 4개가, 오케이? 항상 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이런 경우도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돼 있을 때 봐봐요. A는 바깥에 있어요. 오케이? B가 여기 있고요. C가 여기 있고요. D가 여기 있으면요. 자, 이건 이 B, C의 의미가 뭔지는 아세요?
이게 무슨 말이죠? 이거 진리집합을 표현한 거잖아요. 내가 뭐라고 했어요 지금 방금 전에? 이 P가 진리집합이죠. 맞아요? 이걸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 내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진짜 컴공 관련 새끼는 진짜 바짝 집중해라. 나중에 진짜 고생한다. 오케이?
진리집합이 뭐였어?
그러니까 저 명제 조건. 자 가죠. 아 이왕 아 진짜 잘 끝까지 물어봐요. 아니 진짜 차라리 끝까지 물어보세요. 니네 조건이라는 단어와 방정식이라는 단어는 구분 가능합니까? 조건, 방정식 구분 가능해요? 조건은 뭐고 방정식은 뭐예요? 이게 구분이 뭐예요?
조건이 함수인가?
방정식은 뭘 방정식이라고 하죠?
방정식은
예, 그냥 x-2는 0 이런 거죠.
네.
이게 뭐예요? x에 따라서
참일 수도 있고
참과 거짓이 구분되는 걸 방정식. 이건 근이잖아요. 이걸 만족하는 방정식이죠. 이게 명제로 끌고 가면 조건인 겁니다. 이 조건이라는 게 때때로는 뭐고요? 참이고 때때로는 거짓도 될 수 있는 거고, 명제는 항상 참인 것, 항상 거짓인 것. 이 조건은 뭘 뜻하는 거죠? 때때로는 참됐다가 때때로는 거짓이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방정식과 같은 거죠. 근데 이걸 방정식과 같은 걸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명제에서 사용할 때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보세요. 이 P이면 Q이다가 사실은 이게 우리가 명제라고만 배웠지만 나중에 가보면 복합명제 또는 조건명제라는 단어를 반드시 들을 거예요. 야 지금 여기 전원 다 이과죠. 문과 애들은 절대 못 들어요 이 단어. 이 조건명제라는 단어를 반드시 볼 겁니다. 이게 뭐냐면 조건 P와 조건 Q로 만들어진 명제예요. 알겠습니까? 조건 P와 조건 Q로 만들어진 명제입니다. 컴퓨터는 전부 다 이렇게밖에 안 굴러가요. 오케이? 그러면 이 조건 P, 지금 내가 방금 전에 말했죠. 조건은 사실은 방정식과 같은 거라고요. 명제 쪽에서 끌어다 쓸 때 이렇게 쓰면 돼요. 어떻게 돼요? 얘가 이 조건이라는 게 항상 뭐는 아니에요? 조건이라는 게 때때로 뭐가 되고 참이 되고 때때로 뭐가 돼요?
참이 거짓.
그쵸? 이 말 이해하겠습니까?
네.
자, 잘 들어봐봐요. 이 조건 P를 만족하는 원소들을 모아놓은 걸 우린 진리집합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이거 진리집합 Q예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근데 우리가 명제를 뭐라고 배워요? 참이라고 할 때는 진리집합 P의 원소가 진리집합 Q의 원소 내에 다 들어있으면 얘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얘 뭐라고 해요? 참인 명제라고 하죠. 맞습니까?
네.
자, 잘 봐봐요. 지금 이 그림상으로는 BC가 어디에 있어요? 여기 진리집합 P를 만족시키는 원소들인 거죠.
네.
말 이해해요?
네.
그러면 진리집합 P에 들어있는 모든 원소가 진리집합 Q에 다 들어있죠.
네.
이 말 알아듣겠습니까?
네.
자, 지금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냥 지금까지 배워왔었냐면, 아, 저렇게 속해 있으면 참이야 라고 배워왔었잖아요. 이거 말 이해하세요?
네.
이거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만 더 볼게요. 우리 아까 내가 반례라고 했던 부분 기억하십니까? 이거? 아까 반례라고 했던 부분 기억하세요? 그 반례라고 한 부분이 정의가 어디라고 했어요?
P 교집합 Q요.
이거라고 했죠. 맞나요? 이게 무슨 말이죠? P는 참이 되는 원소이나, 오케이? P는 참이 되는 원소이나 Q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는 놈을 우리는 반례, 즉 얘가 이 명제가 거짓이라는 걸 뜻하는 건지 여기 없어요.
Q는
네. 그 아까 전에 내가 답답해서 설명해 놓는 겁니다. 이게 거짓 명제를 나타내는 유일한 표현이에요. 이게 거짓 명제를 나타내는 유일한 표현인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까지는 알아듣겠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케이? 이 명제 상황을 보시죠. 전체집합 A, B, C, D가요. 보이세요? 저 명제 전체집합 A, B, C, D가요. 이 A를 골랐다 치죠. A는 오케이? P가 참이에요? P의 거짓이에요?
P의 거짓.
P의 거짓이죠. 그 순간, 그 즉시, 그 순간 이 명제는 무조건 참인 명제입니다. 거짓 명제는 유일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감 오나요?
아.
거짓 명제가 될 조건이 뭐라고 했죠, 쌤이? P는 참으로 만족하나 Q에는 속해 있지 않는 거죠.
네.
그걸 제외하면 싹 다 참이에요. 이것만 거짓입니다. 논리학에도. 맞아요? 그러면 얘는요, 뭘 보여주고 있는 겁니까? 조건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인 걸 보여주는 명제의 전체 집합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이해하시겠어요?
네.
이 A는요, 봐봐요. P를 뭘로 만들어요? 거짓으로 만들죠. 맞아? P가 거짓이 되는 거죠. P만. 조건 P만 거짓이 되는 거잖아요. 이러면 얘는 이 명제 무조건 참이에요.
알겠어요? 이거 지금 알아먹나요?
그러니까 A가
네. 얘 A 원소가 진리집합 P에 속해 있어요?
안 속해 있어요.
그러면 거짓이 되죠.
네, 그래서 참이라는
네, 그러면 왜냐면 명제가 거짓, 거짓 명제는 유일합니다. P는 참이나
아,
Q는 거짓이 되는 그 값만이 뭐예요? 거짓이에요. 그게 바로 거짓 명제고요. 반례라는 정의예요.
지금 근데 저 P 빼기 Q잖아요, 저게.
네. 네.
근데 지금 저 상황에서는 P 빼기 Q는 공집합인데 그러면은 모든 원소로 해도 다 거짓이 나오면은 다른 원소로 다 해도 다 참이라는 그 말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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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거짓이 되는, 거짓 명제가 되는 유일한 이 명제의 모양은요, 이거밖에 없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에 BC가 있어도 여기에 D가 있다고 쳐도 여기에 A 붙어 있잖아요. 이 A 원소 보세요. 어때요?
얘는 참.
P를 뭘로 만들어요? P를 참으로 만들죠.
네.
네.
Q를 거짓으로 만들죠.
네.
딱 이 상황만 뭐예요? 거짓 명제.
아, 거짓말.
이게 반례라는 뜻이에요.
아,
오케이? 이걸 제외한 이 상황이죠. 어떤 상황이요? P는 참이 되고 Q는 뭐가 되는? 거짓이 되는 이 상황만 거짓 명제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그걸 제외하면 싹 다 뭐예요? 참인 명제입니다. 그래서 얘는요, 참인 명제예요. 이 원소, 전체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의 경우를 생각해봐도 A를 넣어도 P를 거짓으로 만드는 그 즉시 얘는 참인 원소예요. 알겠습니까? B는요, P를 참으로 만족하면서 Q도 참으로 만족하고 있죠.
네.
얘는 참인 명제인 거예요. C도 마찬가지겠고 D는 뭐죠?
P가 거짓.
잠깐만요. D는 뭐죠? D는
P가
P는 네.
P가 거짓이 되는 거죠. 잘 봐. 거짓 명제는 딱 P가 참이고 Q가 거짓일 때만 거짓 명제예요. 그걸 제외한 나머지는 다 뭐다?
참.
참인 명제다. 이거 그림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이 상황은 명제의 참인 상황이고 이 상황은 유일하게 A가 모인 상황이에요. 거짓 명제를 나타내는 상황인 거예요. 그게 얘가 바로 이름이 반대되는 예, 거짓인 예, 반례라는 부분이에요. 이해했어요?
선생님 그럼 원소가 A처럼 그런 Q의 여집합에 있을 때만 저게 성립이 되는 거예요?
네. 아니요. 만약에 벤 다이어그램이, 네, 맞아요. P가 이렇게 생겨서 PQ를 이렇게 그려놨다고 칩시다. 근데 여기에 원소가 하나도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건 참인 명제죠.
아, 네. 네.
쌤, 근데 아니 그 쌤이 아까 설명한 방법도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냥 P 그 빼기 Q가 그러니까 P 빼기 Q에 뭔가 원소가 해당만 안 되면은 그러니까 P 빼기 Q에 그 원소가 없으면은 다 참이라는 거잖아요.
네. 네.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P 빼기 Q 자체가 지금 공집합이니까 그냥 다 참이라는 이렇게 이해.
네. 그렇게 지금은 일단 너 컴공 안 가나요?
예, 안 가요.
그러면 필요 없어요. 네, 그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예.
컴공은 얘기 달라요. 이산수학은 얘기가 달라져요. 알겠죠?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안 끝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막 세모 나오고 지랄 염병해. 이게 뭐예요? 조건 P, 조건 Q. 이건 뭐예요? 교집합에 해당하는 부분이 참인 명제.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컴공 애들은 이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2학년 과목이에요. 이산수학. 됐나요? 컴퓨터 관련 코딩 관련 학과는 다 배웁니다. 필수 전공이에요. 이 논리학 때문에. 알겠죠? 야, 니네는 나중에 되면 0과 1로 모든 현실을 다 표현해야 돼요.
나도 컴공이나 가볼까?
오케이?